자, 여러분, 대통령제 하에서 말이죠. 삼권 분립 정신에 따라서 국회가 그 행정부를 견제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탄핵소추권과 예산심의 확정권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국회가 말이죠, 이 탄핵소추권을 탄핵을 위한 탄핵으로 쓴다. 나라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결과에는 책임을 지지 않고 무조건 막 탄핵이 남발이 됩니다. 또 예산심의 및 확정의 권한을 행정부 길들이기로 쓴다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 이 폐해가 말이죠, 우리나라에서 지금 여실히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헌법재판소에서 인용이 될 때까지 직무가 중지가 되면은 그 피해는 누구에게 돌아갑니까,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하나임뉴스입니다. 여러분, 대통령을 비롯한 고위 공무원 등에 대한 탄핵제도는 말이죠, 대통령제를 채택한 나라나 이원 집정부제를 채택한 나라에서 시행되는 것을 여러분들 알고 계시지요? 우리나라는 이 탄핵과 관련해서 헌법 제65조의 탄핵 규정이 있습니다. 우리가 헌법 규정을 보게 되면 대상은 말이죠, 대통령, 국무총리, 그리고 국무위원, 또 행정각부의 장, 헌법재판소 재판관, 그리고 법관, 그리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위원, 그리고 감사원장 및 감사위원, 그리고 기타 법률이 정한 공무원이 이에 해당이 됩니다. 헌법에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나라는 말이죠, 헌법 제65조 3항에 따라서 공무원에 대한 탄핵소추가 결의가 되면은 해당 공무원의 직무가 즉시 정지가 됩니다. 이 탄핵제도는 말이죠, 대통령제나 프랑스와 같은 그 이원 집정부제 국가에서 시행되는 것 아시죠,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이게 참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탄핵이 결의가 되면은 즉시 직무정지가 되는데요. 이 직무정지 제도는 우리나라와 브라질에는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이나 독일이나 프랑스는 말이죠, 탄핵 절차가 완료될 때까지는 그 직무를 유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합리적입니까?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여러분, 대통령제 하에서 말이죠, 삼권 분립 정신에 따라서 국회가 그 행정부를 견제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탄핵소추권과 예산심의 확정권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국회가 말이죠, 이 탄핵소추권을 탄핵을 위한 탄핵으로 쓴다. 나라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결과에는 책임을 지지 않고 무조건 막 탄핵이 남발이 됩니다. 또 예산 심의 및 확정의 권한을 행정부 길들이기로 쓴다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 이 폐해가 말이죠, 우리나라에서 지금 여실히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말이죠, 윤석열 정부에서 오늘 그 최재해 감사원장 그리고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을 비롯한 검사 3명에 대한 그 탄핵 결의가 됐습니다. 이 4건이 결의가 되기 전에는 총 22건의 탄핵 소추 결의가 있었는데요. 지금까지 여러분들 놀라지 마십시오. 헌법재판소에서 인용된 것은 단 한 건도 없습니다. 그러면 이 22명이 말이죠, 헌법재판소에서 인용이 될 때까지 직무가 중지가 되면은 그 피해는 누구에게 돌아갑니까, 여러분? 안타까운 것 아닙니까? 자, 여러분, 이 결과는 말이죠, 예, 지금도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지금까지 국회의 탄핵소추 결의는 말이죠, 탄핵을 위한 탄핵 결의라는 것이 여실히 드러난 것 아닙니까, 여러분? 그리고요, 예산 확정도 헌법 제54조 2항에 따르면은 회계연도 개시 30일 전에, 그러니까 법률로서 정해져 있는데요, 12월 2일까지 의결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말이죠, 아직까지 결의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매년 연례 행사처럼 되어 있습니다. 자, 국회의원들이 말이죠, 헌법을 지키지 않습니다. 30일 전에 하도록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법률로서 12월 2일까지 하도록 되어 있는데 자연스럽게 이 사람들이, 국회의원들이 법을 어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헌법을 위반하고 있으면서도 전혀 어떤 제재를 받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이럴 때 우리 국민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국가가 탄핵을 위한 탄핵을 할 때에, 국회가 말이죠, 탄핵을 위한 탄핵을 할 때에, 그리고 예산안 확정에 대해서 헌법을 위반할 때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여러분? 자, 불행히도 말이죠, 우리나라는 아까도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탄핵이 결의가 되면 즉시 해당자는 직무가 정지가 되고요. 또 예산에 대해서는 물론 이제 준 예산을 편성해서 시행할 수 있지만은 그 피해는 말이죠, 누구에게 돌아갑니까? 국회의원에게 돌아갑니까? 그 사람들 세비 꼬박꼬박 받아갑니다. 그 피해는 말이죠, 고스란히 우리 국민들에게 돌아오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그러면 여러분, 이 방법은, 이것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겠습니까? 매스컴에서도 많이 강조를 했습니다만 제가 볼 때는 이 국회의원에 대한 국민소환제를 입법해서 말이죠, 국회의원들의 그 무분별한 입법, 또는 결의 또는 헌법 위반을 막아야 됩니다. 이 국회의원들은 말이죠, 4년에 한 번씩 국민들에게 심판받는 것 외에는 전혀 이 사람들을 통제할 수 있는 제도가 없다고 봐야 됩니다. 자, 국민소환제를 입법하는 방법. 둘째, 미국이나 독일이나 프랑스처럼 말이죠, 탄핵 절차가 완료될 때까지는 그 당사자가 직무를 유지하도록 헌법을 개정하거나 입법을 해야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말이죠, 이 무분별한 탄핵을 막을 수가 있고요. 설령 탄핵 소추 결의가 되어도 그 직무 수행은 가능하기 때문에 국민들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특별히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말이죠, 영악하기 때문에 법률적으로 강력하게 무엇을 해놓지 않으면 법망을 다 빠져나가 버립니다. 자기에게 유리한 쪽으로 법률 해석을 합니다. 아전인수가 일어난다는 얘기죠. 지금 그런 폐해가 말이죠, 국회에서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수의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마음대로 합니다, 지금. 완전히 국회가 말이죠, 정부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분명히 이재명 대표의 죄과가 명백하다고 보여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마음대로 언론을 이용하고 활용하고 이야기를 하니까 그야말로 참 희한한 결과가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 아까 이야기한 말이죠, 두 가지 해법 외에, 즉 국민 소환제를 하거나 그 다음에는 그 탄핵 결의가 되더라도 즉각 직무 수행은 중지가 되지 않는 그도록 그 법을 개정하거나 법률을 보완하는 방법, 그거 외에 가장 강력한 방법이 뭐가 있느냐? 제가 생각해 볼 때요, 의원 내각제는 말이죠, 의회가 행정에 대해서 말이죠, 내각에 대해서 불신임 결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각은 말이죠, 수상은 의회를 해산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한번 보십시오. 국회는 말이죠, 대통령을 비롯한 고위공직자에게 탄핵을 결의할 수 있습니다만은 대통령은 국회를 견제할 수 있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행정명령이 있고요, 법률 거부권, 행정명령이나 법률 거부권은 말이죠, 탄핵소추에 비하면은 그 무게가 엄청 떨어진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말이죠, 제가 볼 때는 의원 내각제에 있는 제도, 그러니까 대통령에게 국회 해산권을 부여해서, 대통령에게 국회 해산권을 부여하면은 바로 해산되는 것이 아니라 마찬가지로 국회 해산권을 부여해서 그 심판을 헌법재판소에서 심리토록 하는 방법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말이죠, 무분별한 탄핵소추 결의가 없을 것으로 보고요. 그리고 탄핵소추 결의를 해서 하나도 인용이 되지 않으면은 그 발의자에게는 말이죠, 반드시 국민소환제를 통해서 국회의원직에 대한 자격의 여부를 결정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